이백오십 개 정도인가? 아, 로즈님 데이터 어서오세요. 야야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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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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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이스! 이거지. 솔직히 이거 내가 뭐 했어가지고.
해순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우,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이거 되냐? 침착해, 침착해. 오케이, 나이스. 아! 판정 뭐야, 이거! 와, 블라디 더블유 판정이 훨씬 좋네. 도망가야지. 아, 근데 투컴은 좀 빡세. 돈이 많이 들어. 오이오이? 아, 근데 왜 제 닉네임이, 제, 제, 제 실제, 그냥 빠질게요. 상대 bottom이 안 보여서. 역시 노틸러스 여기. 베스비제이 연락이 안 와서 좀 알아보려고. 이번 주까지만 한번 알아볼게. 나이스. 승전보, 승전보만, 승전보만. 어! 그렇지. 이거지, 봤지, 얘들아. 이거지. 승전보를 터트리면서 이 스킬을 적중시키고 더블 킬. 근데 이게 그 베스 비제이분을 구하기가 좀 힘들긴 힘들어. 확실히. 어, 이거 약간 무리인데? 아니, 유나 근데 일단 뭐 연락은 해보고 있는데 뭐 되면은 좋은 거고. 갑각류 알러지는 자세히 뭔지 모르겠어. 너가 새우젓 못 먹는 거? 아파트 살거든요. 근데 이제 아파트 단지 조깅을 하고 있었어요. 운동하려고. 이제 여름 때 이제 좀 체중 관리하려고. 근데 아, 이거 이 스킬 못 맞춰서 애매한데? 나이스. 솔직히 살짝 애매했는데 이거 잡았네.
오케이. 이거 무조건 잡아라, 무조건. 그렇지.
적을 처치.
나이스. 근데 아무튼 내가 그 체중 관리를 하려고 조깅을 하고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아, 근데 나 이번 판 개 잘하는데? 근데 일단 조깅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모자를 쓰고 검은색 이제 트레이닝복을 입고 운동을 하고 있었어. 근데 이제 길 가는 여자분이 갑자기 날 보더니 내가 뛰고 있었거든? 내가 쫓아가는 줄 알았나봐. 막 비명을 지르면서 깍! 이러더라고. 나 그때 상처받았잖아. 나는 단지 운동을 하고 있었을 뿐인데. 여자분 입장도 이해가 가. 무섭긴 무섭지. 그, 무섭게 옷 입고 이렇게 뛰고 있는데. 근데 나는 이제 그 당시에 충격 먹었지. 나는 진짜 운동하려고. 오케이, 이거 길 막혔어, 길 막혔어. 나이스! 아니, 내가 무섭게 생겼냐? 아니, 나 근데 무섭게 생기진 않았는데. 좀 날카롭게 생기기는 했는데. 이거 용 챙겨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우리 팀이 잘한다. 케넨은 크면 안 되는 이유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더블 킬. 댄디nem은 내가 염장질 할 거야? 웬 염장질입니까? 아, 설마 그겁니까? 그 염장질이? 제가 생각하는 사진 보내기? 아, 그, 뭐지? 사드 말씀하시는 건가? 미사일 기지? 한때 되게 이슈가 많았잖아요. 사드 가지고 이슈가 많았는데. 와, 근데 이거는 내가 너무 잘하는데? 우리 bottom이랑? 거의 그냥 십오 분 만에 게임이 터졌네. 쟤 뭐하냐? 이걸 들어온다고? 블라디 이상한데?
전장의 지배자.
자기네들이 주도권이 없는데 약간 뇌절했는데? 자기는 잘했는데 이제 뭐 정글 때문에 졌다, bottom 때문에 졌다 그 소리 나온 것 같은데 얘네?
아, 근데 로즈님을 만나면 군인들이 눈호강하는 거 아니야? 근데 군인이 잘생기긴 힘든데, 솔직히. 그 머리가 짧은데 잘생기기가 진짜 힘든 거거든. 진짜 잘생겼나 보다.
파괴했습니다.
아, 일산에 미인분들 많지. 라페스타 가면은 많지.
아군이
웨스터돔이나 라페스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 이거 잡아야 되는데. 근데 뭐 대구에도 미녀가 많다고는 하는데. 와, 이거 순식간에 터진다고 내가? 와, 센데 이거 생각보다? 와, 이거 생각보다 데미지 뭐야 이거. 근데 로즈님은 몸매가 좋으시잖아요. 키도 크고. 키 큰 거는 진짜 부럽다. 나도 키 좀 크고 싶은데. 이거 좀 무린데? 일단 케넨이 없기는 한데. 어, 쓰레쉬 잘 버텼다 그래도. 장막 이거 대박이다. 장막 대박. 어, 이거 한타 이겼다. 한타 이겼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쉬가 어그로 잘 끌어서 이겼네. 다 잡나 설마? 까비. 로즈님이 키 나랑 별로 차이 안 날걸? 로즈님이 백칠십인가 그러지 않나? 제가 백칠십사 점 이인가 그러거든요? 키 한 오 센티미터만 떼주면 안 되나? 나도 골드로저 한번 돼보게. 백칠십구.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 상대 정글도 씨에스 잘 먹었다. 아, 백칠십이에? 아, 그럼 내가 더 크네. 내가 더 크구만. <laughs> 다행이다. 이 센티미터 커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나는 어렸을 때 진짜 좀 키 좀 컸어야 되는데, 어렸을 때 맨날, 씨, 겜, 겜만 해가지고 키가 안 컸어. 자, 이거, 상대 지금 bottom 듀오 내려올 텐데, bottom으로. 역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이힐, 그러면 저도 깔창 신으면 되죠, 깔창. 아이고, 보였다. 아, 이거 보였나? 안 보였나? 아, 보였네.
처치했습니다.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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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double kill! Nice! 그렇지. 와, 걸려도 이기는데? 아, 근데 로즈님, 저는 좀, 그, 자존심이고 이런 건 없고, 그냥 좀 키 큰 여성분이랑 이렇게 한번 길거리 걸어가 보고 싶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내 여사친들도 키가 커. 백육십팔, 백육십칠 이러거든? 근데 걔네가 힐을 신어도 내가 운동화를 신으면은 그래도 내가 조금 크긴 하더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조금이지만. 진짜 조금이지만 크긴 크더라, 내가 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뭐 내가 bottom에 더블 킬 내서 점멸도 아꼈고. 나이스. 좋아, 좋아. 아, 근데 잠깐만, 로즈님이 백칠십이, 하이힐 십 센티미터짜리 신으면 백팔십 정도 된다 치고, 그럼 내가 워커의 깔창을 신어도 백팔십이 간당간당이기 때문에 내가 더 작네요.
아군이
이런.
적이 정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남
어우, 마무리 떴는데? 어쨌든 내가 저기 점멸 들고 있어서 변수는 없어. 마무리가 떠도. 야, 근데 제드도 키 작지 않냐? 너 형 키 가지고 놀리다가 너도 키 작아진다. 잠깐만, 일오이, 육이오, 칠오이, 삼사오. 와, 근데 우리 top이 진짜 못하긴 하네. 상대 top도 못하는데. 이거 진짜 bottom이 잘해서 이겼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형도 중학교 때 키가 클 줄 알았는데 얼마 안 크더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쓰레쉬 형 그랩! 아! 뭐야, 너 왜 나 끌어? 죽을라고, 이 새끼가. 제정신이야, 너? 아, 근데 우리 쓰레쉬 그랩 좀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안전하게 억제기 깰게요, 억제기. 높은 거 신으면 안 좋아. 여자분들도 너무 구-, 높은 거 신으면 안 좋아.
포탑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피해주고 backdoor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왜 이렇게 세, 이거?
적을 당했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진짜 애매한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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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케넨 레벨 십오야, 이거. 심각한데? 잠깐만, 이거 장난치다 진짜 지겠다. 집중해야겠다. 일단 다행히 타복쟁이 민 건 진짜 다행인데. 많이 불리하다, 이거 먹어야 되는데. 오 센티미터는 하이힐이 아니지. 워커지, 워커. 아니, 이거 저 이러다가 욕먹고 바로 먹어야 돼, 진짜로. 이거 장난치다 진짜 지겠다. 아, 욕 먹혔네. 이거 얼마 안 해. 의자 팔만 원짜린가? 근데 괜찮아. 가격 대비 괜찮아. 진짜 이거 바로 쳐야 돼, 우리. 화염 드래곤도 이번 거 우리가 원래 먹었어야 되는데. 아칼리가 씨에스가 백육 개야. 게임 시작 이십사 분인데. 심각해. 일단은 내가 캔에 묶었거든?
적을
오케이, 캔에 묶었고.
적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메모리까지. 야, 이거는 들어오는 케넨을 내가 궁극기로 잘 잘랐다, 진짜로. 사진? 잠깐만요. 근데 제드는 어디 거냐, 의자? 이거 그냥 일반 게이밍, 레이싱 게이밍 의자인데? 수고하셨습니다. 좋았다. 첫판 치고.